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자, 오늘 만들어볼 메뉴는 말이죠, 차돌된장. 아유, 너무 먹고 싶었어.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요거 사 인분 정도 돼요. 사 인분 정도 되는 양이고, 예. 요 호박, 감자, 양파, 뭐, 어? 두부, 뭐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청양, 청양고추 쓰시고, 요게 이제, 이제 주재료가 되는 거죠. 차돌박이. 예, 여기 구천 원 정도 해요. 중량은 백팔십 그램. 자, 일단은 들어갈 재료가 많기 때문에 물 양은 반 정도만 넣어요. 반 정도. 물 양 반 정도 딱 넣고 불 켜주세요, 일단. 요 애호박부터. 자, 호박. 호박 넣어주세요, 일단. 찬물부터. 어니언! 어니언은 많이 넣을 필요 없어. 된장을 살짝 풀어줄게요, 일단. 뭐 이 정도 뭐 냄비다 그러면 된장을 뭐 크게 한 두 숟갈 정도 넣으면 돼. 포테이토. 여기다가 허염허건한 거 싫으신 분들은 고춧가루 한 숟갈만 딱 풀어줘도 색깔이 확 먹음직스럽거든요. 메뉴. 우리 한우 차돌 한번 볼까요? 차돌 자태 보소. 가지런한 거 봐요. 때깔하며. 딱 얘네가 끓어오르죠? 끓어오르면 이제 채돌을 한 장씩 넣는 거예요. 예? 어우, 이렇게 좋은 차돌배기를, 예? 이렇게 완벽한 차돌배기를 찌개에, 된장찌개에서 건져서 쌈 싸 먹을 수 있을 비주얼로다 이렇게. 자, 고기가 들어간 다음에 마늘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우리들의 두부. 된장찌개는 또 두부지. 예? 여기서 가운데로다가 한번 자, 한번 다 넣어. 자, 여기 칼칼하게 먹기 위해서 요 청양고추도 이제 두어 개 얇게 딱 때려 넣어주면 기가 막힌 된장찌개 완성! 와우! 이게 너무 많으니까 프라이를 할까? 이쪽에서 끓이고 그러면 프라이, 에그 프라이. 아, 청국장도 참 좋아하는데 요 노른자 위에다가, 자, 뒤집기 없이 안 터트리고 뒤집기. 사. 완벽합니다. 완벽해. 완성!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국물부터. 와, 음? 차돌박이요. 차돌이 부스러기가 아니고 그냥 차돌박이 한 장이에요, 한 장. 우와, 계란 후라이드. 완벽한 반숙. 노른자가 질질 흐르는 거. 응? 이런 거 딱 집어갖고 밥에다 올려.
두부랑 호박이랑 감자랑 하나 딱 떠갖고 계란 위에 얹어. 그래갖고 부셔 부셔. 뻑뻑해지지? 국물 더 넣어. 부셔 또 부셔. 요래갖고 한, 한, 한 숟가락 이렇게 크게 떠가지고. <clears throat> 어? 와우. 아, 씹을 것도 없이 호로록 넘어가 그냥. 이러고 겨울철 장독대에서 꺼낸 시원한 총각무. 응? 요거 한번 딱 먹고 나면은 입안이 또 깔끔해져. 그럼 다시 시작인 거야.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야. 다시 처음부터. 이게 된장찌개는요, 밥 공기가 빌 새가 없어. 줄어들질 않아. 빈자리를 다시 채우고 빈자리를 다시 채우잖아 계속. 응? 그 차돌박이 온전하게 한, 한 덩어리 그냥, 그냥 올려서. 아 뜨거워. 아 뜨거워. 국물 듬뿍 넣어서 <clears throat> 거의 말아먹다시피 이러고 이렇게 살짝 놔두면은 밥이 살, 살, 살포시 이렇게 불는 느낌으로도 약간 좀 푹 퍼진다고. 그러면 또 이제 쌀의 진정한 깊은 맛을 또 느낄 수가 있게 되고, 음? 농도도 걸쭉하니 뭔가 스프처럼. 밥 한 공기 뚝딱이야 뚝딱. 와. 후식? 후식 뭐 있나 볼까 한번? 냉장고? 음, 많이 남아있네.
녹네 녹아. 하겐다즈가 진짜 맛있어요. 아, 왜 안 말렸어? 다 먹었잖아. 이게 몇 칼로리야 이게? 아침에 포스트를 왜 먹은 거야? 백 그램에 이백십육 칼로리면 이게 몇, 몇 그램인데? 삼백만 남아있었다고 쳐도 육백 칼로리 먹었네 이것만.